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여자입니다. 저는 병원 창구에서 접수, 수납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와는 6개월째 연애 중으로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사내 커플입니다. 평소에는 다정하고 정말 듬직한 스타일의 남자친구이지만 요즘 들어 부쩍 질투가 심해진 것 같아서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저는 창구에서 일하는 만큼 손님을 대하는 일이 많고, 네, 환자분 오늘은 어디가 불편하세요? <laughs> 본사 직원들이 업무 관련해서 이야기 나눌 때가 있는데, 고밍씨, 나 이거 10장만 뽑아줘. 고밍씨, 이 프로그램 어떻게 하는 거더라? 고밍씨, 잠깐 내 자리에 와봐. 그걸 가지고 질투하곤 합니다. 어휴, 저 직원들은 왜 틈만 나면 여보를 불러대? 여보가 너무 친절해서 그런 거잖아. 그리고 저희 회사 특성상 남자 직원 비율이 높은 것도 남자친구의 질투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사귀는 거 비밀로 하고 있어서 남들한테는 이런저런 말도 못하고 맨날 퇴근하고 만나면 찡찡거리는데, 처음엔 남자친구의 평소와도 다른 모습에 너무 귀여웠지만 안 그래도 회사 일로 스트레스 받는데 남자친구까지 저러면 약간 지겹고 귀찮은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여느 때와 같이 점심 먹고 로비에서 커피 사서 올라오는데 다른 팀 대리님이랑 마주쳐서 안부 인사 나눈 게 다였어요. 여보, 지금 또 다른 남자에게 웃어준 거야? 무슨 소리야? 대리님이랑 얘기한 것뿐이야. 하, 됐다. 기분 좋게 점심 먹고 커피까지 사왔는데 이렇게 속을 뒤집어 놓습니다. 남자친구와도 진지하게 이야기 나눠봤지만 자기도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막상 제가 다른 남자들과 친근한 광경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너무 화가 나고 질투가 난다고 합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공과 사는 구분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창구에서 손님 대하는 서비스직 특성상 매일 웃고 친절한 게 몸에 배어있는 건 당연한 건데 그것도 이해 못해주는 남자친구 그만 헤어져야 할까요?